할렐루야. 사월 구일 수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팔 장, 통일찬송가도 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삼 절입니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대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맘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일 장 십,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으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닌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넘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함께 읽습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두 가지 주제가 담긴 본문의 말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주제가 담긴 본문의 말씀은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일 장 사십, 이십 장 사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여기에서 논쟁이 펼쳐집니다. 이 논쟁의 주제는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셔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느냐라는 혈통에 관한 그 문제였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다라고 하면 그것은 이스라엘 사람들만을 위해 오신 그리스도라는 한 민족에 국한된 메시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이렇게 바로 잡아주시는데요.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한 말씀, 시편 백십 편 일 절 말씀을 인용해서 그리스도는 다윗이 오기 전부터 앞서 계셨던 성자 하나님이란 사실을 밝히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스라엘 민족에 국한된 메시아가 아니라 다윗의 혈통을 빌리셔서 오신 온 인류의 구원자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온 순서를 가지고 서열을 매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가장 우선하고 존재하신 분이 누구신가에 대한 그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창조의 질서 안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영적으로 잘 깨닫는다면 이스라엘 민족뿐만이 아니라 온 인류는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지금 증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제가 담겨진 사십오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의 말씀에서는 외식적으로 믿음을 겉으로 드러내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힘쓰는 서기관과 이에 반해서 믿음이 삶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향기처럼 배어나오는 한 과부의 헌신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서기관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본문에서 서기관들은 율법의 교사들이고 동시에 성전의 권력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가장 잘 소개하고 잘 보여줘야 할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한 사람들인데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도 아니고 하나님 나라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그들의 최고의 관심은 세상의 출세이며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이며 돈과 권력이 그들의 최고의 관심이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경건의 모습은 있었을지 몰라도 경건의 능력은 철저하게 부인하는 경건의 능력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평가보다 사람들의 시선과 사람들의 평가에 기대어 사는 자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형적인 모습을 철저하게 꾸미면서 자신의 속 내면은 철저하게 숨기기에 급급한 그러한 회칠한 무덤과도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서기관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먼저 긴 옷을 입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섬기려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대접받고자 하는 그 모습으로 상징이 됩니다. 긴 옷을 입고서는 낮은 자들을 섬길 수 없습니다. 경건의 모양만을 갖춘 채 자기 가시의 욕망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표현입니다. 믿음은 외형적인 노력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믿음은 우리의 육안으로 보여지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은 눈으로 확인되진 않지만 향기처럼 느껴지고 스며드는 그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연스러움에서 배어나오는 믿음의 순종의 행위에서 나타난다는 것이죠.
하지만 때로는 믿음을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 믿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억지 믿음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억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모든 것이 부자연스럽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억지 믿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향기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피하고 싶은 냄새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결국에 억지 믿음의 그 중심에는 거듭나지 않은 자아가 있기 때문에 결국 자기 행위의 목적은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본인 스스로가 인정한다는 것이죠. 자, 서기관들의 또 하나의 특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 잔치의 윗자리를 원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눈에 띄는 자리에 서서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자신의 존재감을 가시하고 싶은 위선적인 모습이 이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전형적인 모습이 있는데요. 기도를 외식으로 길게 중언부언하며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외식으로 기도하였다라는 이 원문의 뜻은 주님께 드려지는 기도가 아니라 자신의 신앙을 포장하기 위한 그 수단으로 기도를 길게 했다는 것이죠. 기도는 겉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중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나와의 은밀한 대화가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때론 내 마음 깊은 곳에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하는 기도의 제목을 토해내기도 하고 깊은 임재의 기도를 우리가 올려드리기를 합니다. 그것은 외부적인 환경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죠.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인정받을 때 오는 그 기쁨과 성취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디로부터, 누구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할까요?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우리의 만족은 스스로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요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니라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겸손히 주님의 뜻을 순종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인정함으로부터 오는 하늘의 만족감을 영적으로 누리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이 모든 믿음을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한 명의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본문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자, 예수님께서 부자들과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것을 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평행 본문 말씀인 마가복음 이십일 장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부자와 과부가 헌금함에 어떻게 헌금을 넣는가라고 그렇게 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헌금의 금액을 세어 보신 것이 아니라 바로 헌금을 어떠한 태도로 드리느냐, 그것을 바라보고 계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물질이 없거나 결핍하신 상태로 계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물질 그 자체가 필요하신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온 세상의 것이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한테 물질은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헌금 액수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헌금에 담겨져 있는 그 중심, 그 마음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헌금의 액수가 아닌 헌금의 가치를 바라보셨다라고 이 말씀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한 가지를 집중하시고 한 가지를 발견하십니다. 여러 부자가 넣는 것도 보셨고 한 과부가, 가난한 과부가 드리는 두 렙돈의 그 헌금도 바라보셨습니다. 금액의 경중이 아닌 마음의 경중을 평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본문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넣는 이 헌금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넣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많이 넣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금액을, 액수를 많이 넣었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많이 넣었다라는 그 의미입니다.
마음을 다 넣었다는 것이죠. 이제 그 배경을 설명해 주시는데, 풍족한 중에 넣은 부자들의 헌금, 그리고 가난한 중에도 자기 모든 소유를, 즉 생활비 전부를 넣은 과부, 어떤 것이 쉬운 선택인가, 그리고 어떤 것이 쉽지 않은 선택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두 렙돈의 가치는 이 가난한 과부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의 전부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법을 가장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태도입니다. 이 예물을 드릴 때 어떠한 마음의 태도를 드리는지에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드리는가? 우리는 얼마를 더 드리고 얼마나 남길 것인가를 먼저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삶을 먼저 계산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것 자체가 잘못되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부자들이 넣은 풍족한 헌금도 우리 주님은 기쁘게 받으십니다. 하지만 과부에게 있는 두 렙돈의 가치는 자신의 전부였습니다. 쉬운 선택과 쉽지 않은 선택 사이에서 과부의 선택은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쉽지 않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놓는다는 것은, 이렇게 선택한 이유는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자원하는 마음, 헌신하는 마음, 기쁘게 섬기는 마음, 감사해서 드리는 그 마음, 그것이 우리 주님 앞에 상급이 되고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람은 외모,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지금도 주목하고 계십니다. 많고 적음, 드러나고 안 드러나고를 먼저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 마음의 중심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잘 간직하고 또한 그 마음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겉모습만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 속마음을 사랑의 고백을 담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 그 마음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며 또한 우리의 삶들이 기쁨과 감사의 제목들로 더욱더 가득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